관광 호텔이라고 하나 있거든. 거기가
아니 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살았지.
근데 왜 그만두셨어요?
가게가 원래 두 개 있었는데 하나가 없어졌어. 통합을 하면서 기다리고 있다가
이야, 색깔 봐, 그냥.
6개월로 가면 코로나 때부터 그때 내려와가지고
이병 하나 가는 거야. 돈을 투자를 좀 한 게 있어가지고 잘 벌면은
욕 들어가도 돼, 거기에?
예?
거기에 욕 들어가도 돼?
못 벌면 10만 원 이상
아니, 뭐, 넣으세요, 예. 같이 섞어 먹게, 그냥.
돈을 잘 벌면은 한 2, 30억.
아, 고기도 각으로 자르네, 아주 그냥.
개그맨이라고 하면 아니까 개그맨이라 개그맨이라
칼각이네. 아.
아예 술 안 먹어. 어제 쉬는 동안 멘탈 좀 많이 나가 있더라고. 아무도 안 만나.
그리고 하다가 이제 일단 오남매가 그래도 잘 나갔어. 또 뭐 하고 뭐 해가지고 돈이 많으니까 결혼했다고 하는데.
그렇지, 그렇지.